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강의하고 있는 청일권선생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에도 동시에 강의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인생의 내비를 치면은 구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논어의 핵심만 뽑아놓은 그 논어의 핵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논어의 핵심으로 보면은 논어의 핵심은 양심입니다. 양심. 양심이 세상을 바꾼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결국은 양심이 세상을 바꾼다. 근데 양심이 곧 도심이에요. 양심이 곧 도심이다. 그러면 도심은 또 뭐냐? 도심은 우리가 불교에서는 평상심시 도라 그러죠. 일상생활에서 하고 있는, 우리가 하고 있는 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그게 이제 도심이에요. 그 발동한 도심은 도심인데, 그 도심은 뭔가 하면은 그 이제 우리가 유교에서는 사단이라 그러죠. 인의예지, 인의예지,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인의예지입니다. 인의예지. 이게 이제 사단이라고 해서 뭔가 하면은 양심, 양심. 이게 이제 도심입니다. 그래서 논어의 핵심은 양심이다. 이 양심이 뭐냐? 실행을 함으로 인해서, 양심을 구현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 구현함으로 인해서 세상을 바꾼다. 불교로 얘기하면은 화엄 세상을 만든다. 화엄경에 나와 있죠. 화엄 세상을 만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화엄경에서, 불교에서 화엄경에서 화엄이란 뭔가 하면은 이 우주에 꽃을 이렇게 로 장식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게 결국은 뭔가 하면은 이 우주에 뭐 이래 진짜 꽃을 갖다 놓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인간의, 모든 사람들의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생물체나 인간들에게 영적 지능을 높여가지고 높여서 그 높은 영적 지능으로 서로 서로가 도와가면서 홍익인간 상태로, 또 불교에서는 보살행으로 서로가 평온하고 평화롭고 그야말로 천국이고 극락 같은 세상을 같이 만들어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그 핵심입니다. 그게 이제 결국은 양심을 이제 유교에서 얘기하는 건, 논어에서 얘기하는 거는 양심을 구현하는 것이 바로 극락세계를 만들고 천국을, 이 세상을 천국을 만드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거를 이제 좀 풀어가면서 얘기하겠습니다. 공자는 인간의 길에 대한, 인간에 대한 답을 사랑, 정의, 예절, 지혜, 즉 양심에서 찾고 이를 체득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내가 도라 그랬죠. 그게 바로 인간의 길이 도입니다. 이 도는 인의예지신 사단이에요. 그게 사단이 뭐냐? 양심이에요. 이걸 노력하면서 살고 왔습니다. 공자의 이러한 삶은 그대로 도, 인간의 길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논어는 평생을 양심의 학문을 추구했던 양심 덕후 공자와 그 제자들을 언행록입니다. 공자, 노자, 소크라테스, 부처, 예수 등과 더불어 인류 역사의 대표적인 양심 덕후들. 공자, 노자, 소크라테스, 부처, 예수 다 성인이죠. 깨달은 분입니다. 깨달은 자리가 하나라는 거예요. 누구나 공자도 같은 자리를 깨달았고, 소크라테스도 같은 자리를 깨달았고, 부처도 같은 자리를 보고 깨달았고, 예수도 같은 자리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이 깨달은 거에 대해서, 깨달은 거에서 자기네들이 부처는 2500년 전에, 2500년 전에, 그리고 예수는 약 2000년 전에 깨달아서 그 시대상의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펼쳐진 것이 경전입니다. 그게 예수가 말한 것은 성경이고 부처님이 말한 것은 불경이죠. 그 차이예요. 그러나 깨달은 지점이 같기 때문에 같은 얘기를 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라 그랬고 부처님은 뭐라 그랬어요? 자비를 베풀라 그랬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제 앞으로 해나가면서 공부를 더 심도 있게, 심청 있게 공부를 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들은 생을 걸고 문화의 창조자의 삶을 살면서, 문화의 창조자라는 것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을 창조, 만들었다는 겁니다. 방법은 뭐예요? 도를 깨닫고 나서 그 도에 맞게끔 중생을 교화하다 보니까 그 교화하는 어떠한 행동, 말은 경전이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행동은 체험이 되죠. 이게 이제 생활에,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생활의 습관화, 문화가 되는 겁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오직 인류가 가야 할 길을 밝히고 이를 대중과 공유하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공자의 인, 노자의 자애, 소크라테스의 정의, 부처의 자비, 예수의 사랑, 이런 것들이야말로 그들이 찾아낸 인간의 길의 핵심이었습니다. 바로 그 요약해서 한마디로 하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인간의 내면에 잠재된 하늘이 내린 양심의 힘을 믿고, 하늘이 내린 양심의 힘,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천부경입니다. 하늘이 내린 양심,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힘을 통해 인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양심 덕후 실천자들, 소크라테스, 예수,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공자, 세상을 바꿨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덕후, 이런 사람들이 덕후, 양심을 뭐라 그랬어요? 양심을 인간의 그 살아가는 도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 양심이 뭐냐? 결국은 집약하면은 양심은 기독교적으로 하면은 사랑이요. 불교로 얘기하면은 자비고, 유교로 얘기하면 양심이 되는 겁니다. 인간의 길을 밝히고 평생을 양심의 학문에 미쳤었고 그렇게 알아낸 진리를 아낌없이 대중과 나눈 사람, 공자. 이것이 이분이 공자라는 거예요. 평생 이분은 이제 그렇게 살아왔다. 공자는 단순한 박학다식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오직 양심의 덕후한 분야에 광적으로 열중하는 사람. 덕후 아까 전에 나왔죠. 양심의 덕후. 열중하는 사람. 한 분야에 열중하는 사람이 되어 자신의 양심을 밝히기 위해 공부했습니다. 공자가 추구했던 양심은 선과 악을 명확히 판단하고 늘 선을 추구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인간이면 누구나 이런 양심을 갖고 있는데 공자는 이러한 양심을 더욱 잘 이해하고 표현하기 위해 평생에 걸쳐 학문을 갈고 닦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양심이었을까요? 그것은 양심의 개발이야말로 인간의 길, 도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예요? 양심의 개발이, 그러니까 양심 성찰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양심 성찰을 하면은 인간의 길, 그러니까 도, 이게 바로 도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길이에요. 먼저 자신의 아집을 내려놓고, 자기는 아집과 법집이 있죠. 아집과 법집이 있고, 아집과 무지가 있어요. 무지.